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공복혈당장애를 판정받은 제가 공복혈당과 식후혈당을 직접 재봤는데요. 이렇게 공복혈당장애의 혈당 변화의 특징은 8시간 이상 금식한 공복혈당은 정상인보다 높은 수치인데, 밥을 먹고 난 2시간 뒤의 혈당, 즉 식후혈당은 정상인과 별반 다르지 않는 혈당 수치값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내 혈당이 정상인보다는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당뇨는 아닌 상태, 이 상태에서 사람들이 제일 해이해지기가 쉬운 것 같아요. 워낙 당뇨라는 것 자체가 뚜렷한 증상도 없고 합병증이 오기 전까지 이 심각성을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물며 당뇨병이 아닌 그 전 단계인 사람들은 이게 아직 내 일이 아니고 먼 미래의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당뇨병 전 단계부터 당뇨인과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똑같은 생활수칙으로 행동하지 않으면 5년, 10년 새 혹은 1, 2년 내에도 당뇨병 전 단계인 내가 당뇨병으로 급속히 발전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항상 초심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당뇨병 전 단계든 당뇨인이든 지켜야 할 이 생활 습관들은 짜게 먹지 않고 싱겁게 먹는다던가, 아니면 설탕이 많이 함유된 과자라든가 아이스크림 이런 군것질을 하지 않는 거라던가, 술을 먹지 않아서 지방간이 최대한 오지 않도록 한다던가, 일정하고 적절한 양의 수면 시간을 지켜주는 거라든지, 그리고 꾸준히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당뇨에 대한 정보라던가 그런 거는 손쉽게 인터넷만 봐도 있고 아니면 병원만 다녀와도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내 자신이 얼마나 이걸 꾸준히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느냐잖아요. 그래서 공복혈당만 높고 식후혈당은 정상 수치니까 식후혈당만 정상적으로 유지되면 상관없겠지라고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이미 위험성이 있는 저희들은 생활습관이 이제 개선되지 않으면 점점 식후혈당도 높아져서 결국은 당뇨병에 이르게 되니까 지금 내 상태를 알아차린 걸 행운으로 생각하시고 꼭 꾸준히 관리를 해나가야 한다는 거, 그 초심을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